안녕하세요. 올에이마스터 올마쌤입니다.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이번 시간에는 맥시멈 함수를 이용하는 사월 B형 삼 번 문제입니다. 삼 번 문제죠. 삼 번. 사월 B형 삼 번 문제. 예. 월 보험료 단위원 최고 금액을 정의된 이름 보험료를 이용해서 구하라. 맥시멈 함수를 이용하네요. 맥시멈 함수. 간단한 거지만 적어놓고 들어가겠습니다. MAX. 뭐 간단합니다. 범위. 인수 하나예요. 범위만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이것이 맥시멈 함수의 형식입니다. 함수 형식. 자, 커서 삼 번 놓고요. 수식 입력줄에 등호 적고, 등호 적고, 맥시멈을 적으세요. MAX, 맥시멈, 가로 열고, 뭐 에프엑스 클릭할까요? 에프엑스 클릭. 자, 범위입니다. 범위. 범위, 에, 지금 뭐예요? 월 보험료. 월 보험료의 최고 금액을 구하라 했어요. 제일 큰 값. 자, 월 보험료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요. 이거 드래그 하면 됩니다. 첫 번째 number one maximum에. 자, 이거 드래그 합니다. 드래그. 이렇게. 자, 그랬더니 얼마 나옵니까? 이 중에서 제일 큰 값 찾아낸 거예요. 자동적으로. 요거네요. 십만 구천 원. 맞죠? 십만 구천 원. 요것이 여기서 구하는 답입니다. 자, 확인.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 자, 그 다음은 오월 A형 오 번 문제입니다. 오 번 문제 여기 있네요. 최대 판매 가격 원을 맥시멈 함수를 이용해서 구합니다. 자, 커서 오 번에 놓고요. 수식 입력줄에 등호 적고, 등호 적고, 맥시멈 쓰세요. MAX, X, 가로 열고, 자, 범위만 하면 돼요. 에, 최대 판매 가격 원, 아, 판매 가격 원 여기 있네요. 요거 드래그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큰 값이 얼마입니까? 구만 팔천 원이네요. 그렇죠? 다섯 번째 답은 구만 팔천 원. 그렇죠? 자, 요거 드래그 하면 됩니다. 드래그 하고 가로 닫고 엔터 치면 끝나요. 자, 엔터.
음, 구만 팔천 원. 자, 됐죠? 어, 최대 판매 가격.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 다음은 유월 C형 사 번 문제네요. 유월, 유월 C형이죠. 여기 있네요. 사 번 문제. 최대 상반기 실적 단위 천 원을 맥시멈 함수를 이용해서 구합니다. 자, 쑥 십육 줄에다가 여기요. 등호 적고 맥시멈 쓰면 돼요. 엠에이엑스 가로 열고 상반기 실적, 실적이에요. 요 목표도 있으니까 조심해야겠네요. 요거죠. 뒤에 있는 거 단위 천 원. 요 중에 제일 큰 값 얼마입니까? 요건가요? 최대값? 구만, 구만대. 어, 여기 구하는 답은 요거네요. 자, 네 번째 답. 요거는 구만 천칠백구십, 천 원. 자, 요거 드래그 하면 돼요. 드래그 하고 가로 닫고 이렇게요. 닫고 엔터 치면 돼. 끝나는 겁니다. 자, 수식 이렇게 완성됐어요. 자, 엔터. 어, 최대값 구만 천칠백구십 원. 그렇죠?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 네, 이상으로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풀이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올에이마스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